Shit. <laughs> 전국에 계신 모든 숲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레스텔라 은하한 남자 미라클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숲별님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방송할 때마다 좀 느끼는 건데, 리액션 하는 시간만 되면은 뭐랄까 평소보다도 더 많은 숲별님들이 이렇게 제 방송에도 라이브에 찾아오시고 또 유튜브 영상에도 관심을 또 가져주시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한편으로 되게 많이 설레이는 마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생각보다 많은 숲별님들이 현재 제 라이브 방송 함께 치지직과 유튜브 양쪽에서 좀 참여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너무나 이 시간을 빌어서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2024년 10월 26일 오후 6시에 포레스텔라의 아주 아주 특별한 싱글 앨범이 공개가 됐습니다. 아포칼립스. 여러분, 아포칼립스라는 단어 너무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게 종말, 멸망, 세기의 끝을 이제 상징하는 그런 단어를 뜻하는 건데, 일단 묘했습니다. 마지막 종말인데 왜 목소리는 또 저렇게 차분한 걸까? 무슨 노래를 갖고 왔길래 저렇게 선율이 잔잔하고 아름답게 딱 전달이 될까? 이런 의문을 딱 던져주는 그런 티저였죠. 뒷북으로 늦게 듣게 된 포레스텔라의 아포칼립스, 지금부터 그 리액션을 생생하게 숲별님들과 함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멸망이 그렇게 좋은 건지도 몰랐다. 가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은 미리 보셨으면서 뭘 긴장해. <laughs> 자, 셋, 둘, 하나, Let's go.
Birds are flying in to sing me the lullabies. The peaceful is never walked by, radiating my mama's heart.
Felt like I was taken away from the love I knew. When people turned their backs on me, the feeling arose in my soul.
Fire burning within, like volcano. I am watching it happen to Me too late to stop it.
I cannot see it's all falling apart, once full of tears, but heart is under the debris. Doesn't matter who I used to be, gotta
fight on my own, the end's coming near. I hear harms to running inside of my own head, and you make me stand on my feet to start over again.
Memories in colors I can't ever forget. I felt the last flower petal. Eternity I don't own yet.
All the doors are shutting on me, getting out of here. I'm afraid of a shadow monster, that memories of a savior.
Fire burning within, like volcano. I am watching it happen to me, too late to stop it.
I cannot see it's all falling apart,
was full of tears,
but heart is under the debris. Doesn't matter who I used to be, gonna
fight on my own, the end's coming near. I hear arms to run me inside of my own head, and you make me stand on my feet to start over again.
This apocalypse cannot be here. This is just a sign to start new.
Can I see it's all falling apart, once full of tears, but heart is under the debris. Doesn't matter who I used to be, gotta
fight on my own, the end's coming near. I hear arms to run me inside of my head, and you make me stand on my feet to start over again.
You make me stand on my feet to start over again.
아, 쉣. 아, 아, 야, 참, 이거, 야, 요번 노래는, 일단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 일단. <laughs> 제가, 잠시 잠깐 또 좀 생각에 잠기는 타임이어가지고, 제가 평소에 포레 노래들을 신곡이든 무대든 곡을 감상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영상으로 리액션 이렇게 찍어서 남기고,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스타일과 개인적인 느낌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해드리고, 공감하실 분들은 공감하시고 또 각자 느낀 대로 자유롭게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렇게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저랑 의견이 충분히 다를 수 있고 느낌이 다를 수 있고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하든 그 개인의 자유니까 다른 수표님들이 내 얘기에 100% 동조해 줄 거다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예. 토요일이었죠. 개인적으로 토요일날 다른 이제 스케줄 하는 게 있었어가지고 한 오후 한 3시에서 4시 넘어갈 때쯤이었나? 하늘이 이제 불그스름한 태양으로 이쁘게 노을 지는 딱 그런 시간대였어요. 그러니까 창문 틈 사이로 이렇게 빛이 막 들이치는, 그냥 좀 멍하니 그 햇살 보고 하면서 제가 잠깐 생각에 잠겼었거든요. 묘하게 오늘 또 하필 포레가 노래 발표하는 날이라서 더 그랬는지 모르겠어. 타이밍적으로. 진짜 만약에 어느 순간 어느 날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만약에 정말 진짜 끝이 나, 인간으로 인해서 환경 파괴나 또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만큼 더 세상적으로 뭔가 많이 무너져가고 망가지고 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영화로도 굉장히 재난영화, 아포칼립스 주제로 한 바이러스 그런 영화 같은 것들, 그러니까 인간의 업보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종말로 돌아온다, 약간 요런 무거운, 되게 어둡고 무겁고 절망적인 이 아포칼립스잖아요. 포레 노래 들으면서는 제가 느낀 이 아포칼립스, 일단 첫 번째 음악을 갖다가, 그러니까 단순히 곡의 흐름이나 곡의 해석이나 음악적으로의 어떤 느낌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관점을 떠나서요, 음악적인 해석 관점 이런 걸 떠나서 우리 포레스텔라들은 진짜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자기들이 딱 좋아하는 음악이라는 장르를 갖다가 이 만들어내는 것들, 조화롭게 이루는 것부터 해서 같이 이게 한데 어우러져서 뭔가를 새로 만들어내는 그런 창조적인, 어쩔 수 <laughs> 없이 그 어떤 숲별님이 저한테 몸도 아픈 것도 좋은데 포레아리 하셔야죠 <laughs> 이런 얘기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최근에도 뭐 흑백 요리사 이런 것도 나온 것처럼 흑백 요리사에 왜 그 2등 하신 분 계시잖아요. 한 가지의 재료 갖고도 굉장히 다양한 창조적인 요리를 해내시고 어쩜 그렇게 매번 그렇게 새로운 걸 만들어내시지? 하는 느낌이 들듯이, 음악으로 자기들이 뭔가 표현하고 싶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너무 참 영특하다. 이 사람들 똑똑하고 영특하고 참 진짜 참신한 사람들이다. 포레랑 같은 시대에 이제 살고 있다라는 거가 참 너무 진짜 행복하다라는 느낌. 그게 이제 첫 번째였어요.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가사 내용적으로도 분명히 그 아포칼립스의 의미들이 담긴 내용으로 풀어서 쓰셨겠지만 영어로 아마 다른 숲별님들도 좀 공통적으로 느끼셨을 것 같은데, 왜 멸망인데 멸망할 것 같지 않은 느낌? 뭔가 다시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만들려고 하는 느낌? 지금 우리 사는 현실이 너무 뒤죽박죽이고 저기에서 정화시켜야 되겠다, 새로 갈아엎어야 되겠다, 약간 요런 여운을 주는 느낌이랄까? 그런 관점이 또 제가 지금 느껴졌었어요. 그게 두 번째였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앞전에 잠깐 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에 잠겼었다고 그랬는데, 진짜 마지막이라는 때가 올 때, 마지막이라는 때가 만약에 온다고 할 때, 그러면 나라는 사람은, 나 미라클 제이는 마지막 순간이 온다고 했을 때 그 시간에 뭘 하고 있을까? 그 시간에 어디서 나는 뭘 하고 있을까? 라는 궁금증과 함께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수십 년 내 인생을 살아온 내 모습을 과연 마지막 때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 인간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만약에 정말 세상이 뒤집히고 이제 정말 끝난다 하면, 제이야, 그래, 너 인생 괜찮게 잘 살았다, 애썼다, 고생 많았다. 내 자신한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을 만큼 살아낼 수 있을까? 뭐 앞으로의 일이겠지만 그런 의문점, 또 그런 물음, 제 자신에 대해서, 삶에 대한 큰 질문 덩어리를 주는 노래인 것처럼 지구는 계속 새 희망을 불어 넣어주고 있으니까는 힘을 내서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하라. 참 이 사람들의 이 음악적인 이 매력 포인트와 이것들을 참 종말이 끝이 아닐 수 있겠구나. 종말 뒤에 또 다른 무언가가 우리를, 제2의 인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laughs> 뭔가 이런 메시지를 또 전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제가 평소처럼 우와 진짜 뭐 열나 멋있다 막 엄청 여기한다 <laughs> 약간 이런 식의 표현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요번 노래는 뭔가 큰 깨달음, 큰 어떤 의미, 메시지, 앞으로의 어떤 힘과 에너지가 딱 나한테 딱 느껴진 느낌이랄까? 우리 삶이 이대로 이 상태로 끝내기엔 뭔가 참 아쉽지 않나? 정말 당장 내일이라도 세상이 만약에 멸망한다고 할 때 24시간이라는 이 보내는 하루하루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제 스스로를 좀 다시 좀 돌아보게끔 만드는 느낌도 주었고요. 노래를 들으면서 사색에 잠기는 건 가만이었습니다. 말을 하면서도 계속 뭔가 그 여운이 깔려 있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어려웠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여튼 참 제가 애정하고 좋아하는 우리 포레스텔라지만은 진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포레스텔라 여러분들은요, 저를 숲별로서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저뿐만 아니고 많은 숲별님들을 여러분들이 만든 이 음악 세계관 안에 팀명 이름도 잘 지었고 팬덤명도 잘 지었고 딱 우리가 그 뭔가 숲, 별 이런 뭔가 딱 천상의 아름다운 이런 딱 조화로운 이름들로 그 숲별 안으로 다 가둬둔 그 느낌. 이거는 하여튼 뭐 판타지 영화로 뭔가 팍 <laughs> 영상으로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 네, 하여튼 너무 황홀한 이번 아포칼립스 신곡 너무너무 진짜 잘 들었습니다. 많은 또 숲별님들이 제 리액션 영상 또 함께 감상하시면서 아포칼립스 노래 2배, 3배 더 즐기면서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했던 아포칼립스 리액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 또 또 자꾸만 기대하게 만드는 포레스텔라의 무대 영상, 또 다른 신곡들, 음악 관련된 거 어떤 것이든 가져와 주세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리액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스프랜드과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레스텔라 원하는 남자 미라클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안녕. 카트 여기까지.